사랑하는 아버지께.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은 아주 어릴 때 이후로 처음이라 조금 쑥스러운 것 같아요. 이런 편지도 사랑한다는 말도 좀 더 자주 했어야 했는데 벌써 가족의 품에서 독립할 나이가 되었네요. 지난 팔 년은 제게 보물과도 같은 시간이었어요. 학원에서 한 공부도 여기저기에서 한 아르바이트도 힘들었던 기억보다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는 것을 보면 아마 이제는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시간이 되어버렸기 때문이겠죠. 하지만 이제는 함께한 시간을 밑거름 삼아 앞으로 나아갈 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. 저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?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요? 모든 것이 안개 속에 숨어있는 것 같아서 두렵기만 해요. 하지만 이제 어엿한 성인인걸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게다가 저는 인간계를 구한 용사의 딸이잖아요. <laughs> 저는 아버지가 구하신 이 세상을 한층 더 멋진 세상으로 만들고 싶어요. 그 꿈을 향해 노력하는 제 모습 꼭 지켜봐 주세요.
어머, 오랜만이네? 못 보던 사이에 더 뷰티풀해졌구나. 지금은 무슨 일을 해?
하, 그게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어요. 그런데 잘 안 되네요.
어, 그렇다면 너 나의 뷰티 샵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해보는 건 어때?
사라 씨의 뷰티샵에서 아르바이트로 일해보라고요?
이 세상을 훨씬 뷰티풀하게, 엘레강스하게 만들려면 나의 미학을 이해해줄 동지가 필요해. 그러니까 너 당장 우리 뷰티 샵에서 일하면서 날 돕도록 해.
좋아요, 사라 씨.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제가 보탬이 될 수 있다면?
아가씨는 사라의 뷰티샵에서 계속 아르바이트생으로 일했다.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섬세한 미적 감각이 필요하다. 아가씨의 뛰어난 미적 센스는 일하는 가운데 빛을 발했다. 아가씨를 알바가 아닌 한 명의 미의 전도사로 인정한 사라는 그녀를 정식 직원으로 채용했다.
스타일 창조는 늘 신비롭고 경이로운 일이에요.